4쿼터. 아, good shot. Nice 패스. 아, 2점 good shot. 아까비, 아까비.
오, nice. Nice 리.
아, 잘 줬다. 아, 위험하다. 이상하다, 이상하다. 이상하다, 이상하다. 아, 리바, 리바, 리바. Nice. 아. 플레이, 그냥 플레이, 그냥 플레이. Three, good shot. 아까비, 아까비. 까비, 까비.
써야 돼.
5, 4, 3, 2, 1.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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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14초, 14초. 라인, 라인, 라인. 아웃. 블럭, 블럭, 블럭. 블럭, 블럭. 잠깐 타임, 타임. 잠깐. Nice 패스. 아, 스코어. Good cut, good cut. 많다, 많다, 많다. Good 패스. 어우, 위험했다. 아, 잘 돌았다. 아유. 파울, 파울, 파울. 파울, 파울. Three, good shot. 아, three, three. Nice, nice. 이게 안 배워요. 아이고, nice 패스! 어우, 잘 봤다. 진짜 잘 봤다. 아. 야. 잘 봤다, 잘 봤어.
5.
아, 까비. 아, nice 리. 중간에 이게 안 나와서. 3! 됐다! 아, 아까비. 들어간 줄 알았어, 들어간 줄 알았어. 아까비, 아까비. 아니, 아까비, 아까비. 아, 이거는
아, nice.
안에 너무 오래 있었어. <laughs> 안에. 3세 불려다가 내가. <laughs> 3! Good shot! 까비. Good 수비! 어우, nice block. Good block, good block. 천천히, 오케이. Nice 패스! 아, 아깝다. 아이고. Good 수비. Nice 컷! 어, 잘 걸었다. Good shot. 3점이에요? 몇 점? 2점, 2점, 2점. 2점, 2점. Nice.
아,
어, good shot, good shot.
와.
3! Good shot. 아, 셨다. Nice. 어! 어, 파울, 파울, 파울. One shot. 파울, 파울. Good shot. 아, 아깝다. Nice.
오.
Nice. Good 패스. Good shot. Nice. 아. 자.
아. Good 패스! Good 패스! Good 패스. 잘 들어갔다, 잘 들어갔어. Nice 패스. 가자! 아. 아까비. Nice 패스! 아이고. 아이고! 너무 세게 났다, 소리가. 이거는 무조건. 10점 차, 10점 차, 10점 차. 너무 세게 쳤다. 샷! 아, 조금씩. 아.
1분 남았습니다.
Nice 패스! Nice block! 아. 3점? 3점?
아, 3.
3점?
Nice 패스, 정호.
어우, 좋아. 까비. 아, 에러. <laughs> 급했어, 급했어. 3초 남았는데. 너무 장면 하나 찍으려고 너무. <laughs> 위험했다, 위험했다.
15초.
단 거 아니야, 손에?
모르겠어. 가렸어.
10,
어우! 3점!
8, 7, 6, 5, 4, 3, 2, 1.
까비, 까비.